네, 10시에 만날 수 있는 승리의 순간 이어서 달려보겠습니다. 돌고 도는 순환매 속에서 다음 주도주를 미리 선점하는 시간이죠. 최원범 어드바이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리뷰부터 함께 살펴보죠. 오늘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인데 오늘도 상당히 탄력이 좋습니다. 20% 넘게 오르고 있고 33만 원 선까지도 터치를 해냈는데 자, 지금 뭐 19.62% 시가 기준으로는 그렇고요. 최고가 기준으로 뭐 40%가 넘는 상승폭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 리뷰 한번 들어볼게요.
예, 앞으로의 좀 향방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AS를 좀 바로 가지고 왔고요. 지난주 수요일 추천주입니다. 자, 지난주 수요일 이후에 굉장히 좀 연속적인 상승이 나와서 다들 미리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또 우리가 전고체 관련해서 기사 2차전지 얘기 나오고 있었고, 자, K 양극재 얘기가 오늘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자, 리튬 가격, 니켈 가격 바닥이다라는 바닥 인식도 굉장히 좀 강하고요. 그래서 먼저 선발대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좋은 상승이 있는데, 자, 추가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조정이 한 차례 나올 거예요. 자, 30만 원 초반대, 29만 원대까지 잠깐 내려왔을 때, 지금은 추격 매수는 좀 위험한 구간에 생각이 되고요. 말씀드린 29만 원에서 30만 원대 다시 정말 자연스럽게 건강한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진입하신다면 충분히 추가 상승 모멘텀이 가능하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격 매수는 다소 위험하겠지만 건강한 조정 시에는 우리가 또 한 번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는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시장을 주도했던 섹터들 분석해보고 오늘장 주도주까지 함께 살펴보죠. 자, 오늘 시장에 상륙한 주도 섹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종목들 전체적으로 어떤 섹터가 주도하는 섹터는 아직 없습니다. 자, 오늘 최초로 value 프로그램의 공개도 있고요. 자, 지금 굉장히 좀 바쁜 그런 아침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주도 섹터로 보셔야 됩니다. 자, 삼성 산업장관이랑 반도체 CEO 핫라인을 개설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정부랑 기업의 소통을 강화시키겠다라고 메가 클러스터 A까지 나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3월을 맞이하기 전에 반도체를 한층 더 두텁게 만들겠다라는 정부 정책에 대한 의지가 저는 돋보이거든요. 자, 거기에다가 반도체 산단 인허가에 대한 부분에 굉장히 좀 빠른 속도 조절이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특히 또 인센티브를 대폭 확대하겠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미 세제 혜택이 들어간 반도체 산업, 이 정부에서 얘기했죠. 거기에다가 인센티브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들은 제가 바통터치 시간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6월달 상반기까지는 계속해서 수급이 끊이지 않을 테니 그때그때 순환 주기별로 종목들 타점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선발대는 역시나 한미반도체가 HBM 쪽 관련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자, 지금 화면 차트 잠깐 보시더라도 자, 한미반도체가 상한가로 기주봉이 나왔고요. 그리고 지수 눌리고 그리고 반도체 눌렸을 때 같이 조정 매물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시세가 나왔는데, 자, 최근에 또 TC 본더 쪽에서는 SK 하이닉스 쪽에 대한 공급 계약에 대한 납품이 이미 좀 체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하이닉스가 15만 원 돌파하고 16만 원도 돌파한 상황이라서 같이 한미반도체도 수급이 굉장히 좀 좋은 상황입니다. 자, HBM 쪽에서는 다른 종목들에 우리가 포커싱이 되었다가 한미반도체로 다시금 이제 돌아올 수급의 과정이기 때문에 오늘 기점으로 해서 한미반도체 훨씬 더 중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주가가 상방이 어딘지 모르고 날아가던 시절이 있었는데 또 한 번 그 모습을 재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8만 원 선 터치해내면서 8% 넘는 상승폭 쌓아 올리고 있는데 오늘의 주도 섹터 반도체라고 이야기해 주셨고 그 안에서 상승 시나리오 세워주신다면 저희가 어떻게 볼까요?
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부터는 그리고 다음 달부터 반도체는 다 가지 않습니다. 이제는 가는 종목 군들로 순환 주기가 계속해서 바뀌면서 갈 텐데 그러면서 종목들 추리는 게 더 중요하겠죠. 자, 이번 주는 이 세 종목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메커스, 그리고 이미지스, 마지막으로 제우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HBM 관련 종목 쪽으로 조금 더 제가 집중해봤습니다. 자, 특히나 또 메커스 같은 기업들은 우리가 또 국내 유일 수주가가 있죠. 자, 미국의 AMD 관련된 국내 단독 총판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점들이 주가가 이제 상한가를 띄워 올렸고요. 딱 이 재료를 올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2차 시세가 나왔고 3차 대시세를 기다리는 구간이 지금 17,000 초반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2만 원 돌파에 대한 구간을 좀 생각하면서 갈 수 있겠다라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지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반도체 팹리스 기업 가운데서 우리가 흔히 흔히 얘기하는 팹리스 가온칩스라던가 종목들 뒤로 하고 항상 수급적으로 봤을 때 그날 수급이 이제 결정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정적부에 발동시키고 크게 또 끌어올리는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이제 다시금의 횡보를 끝내고 기술적 반등의 트레이딩 관점 다가왔으니까 이미지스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은 제우스입니다. 자, 제우스가 이제 지금 바닥에서 다시금 이제 첫 번째 올라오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자, HBM 쪽으로 지금 시선이 다시금 가고 있는 상황에서 제우스 같은 경우도 1세대 종목이에요. 그래서 1세대 종목인데 최근에 수급들이 조금 좀 느린 감이 있었지만 지난주부터 시작입니다. 지난주부터 트레이딩 관점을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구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네 종목까지 충분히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섹터 내에서의 시나리오 점검을 해봤고요. 바통 터치할 다음 주자 그리고 주인공이 될 스포일러 종목까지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차기 주도는 우리가 AI 쪽 인공지능 바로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최대 모바일 전시회가 이제 오픈이 되고요. MWC가 드디어 오픈이 됩니다. 자, 구글 그리고 오픈AI, 메타, 우리나라 삼성, LG 전부 굴지의 기업들이 참가를 하고요. 자, 삼성이 또 갤럭시 링이라는 새로운 또 형태의 제품을 출시합니다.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서 우리가 이 점으로 봤을 때 이번 주 MWC에 집중해보자 라는 말씀 드리고, 자, 오늘 종목은 AI 대표 수급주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자, 공공분야 디지털 전환주 한글과 컴퓨터, 거기에 거의 대표적인 기업이죠. 자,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요. AI 기업으로 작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도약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클라우드 SaaS 확장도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제작 키트 사업도 본격화되고 있고요. 자, 단기 횡보 이후에 기술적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좀 크게 들어오는 상황에 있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자, 매수가는 제시해드린 25,500원 언더로 지금 자리 매수 가능하고요. 자, 목표가는 28,000원, 손절 라인은 22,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 전략까지 들어보고 왔습니다. 최원범 어드바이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 시장 현재 코스피는 0.86% 하락으로 코스닥은 0.05% 강보합권 내에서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급으로 살펴보게 되면 코스닥과 코스피 모두 개인 매수세만 유입되고 있고요. 선물은 기관에서만 510억 원가량 매수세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시장 계속해서 외국인 수급이 좀 빠지고 있다는 점이 우려스럽긴 한데 전보다는 선물 매도세 규모가 좀 줄어들었다라는 점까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장 공감 10 오후장의 유효의 전략까지 채워드렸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